이곳은 진도 실내체육관이고요. 어, 십사 년도에 어, 그 참사가 일어났을 때 유가족들도 모이고, 어, 임시, 어, 본부로 사용됐던 곳이죠. 아, 지금은 뭐, 뭐 아시다시피 아무런 흔적도 없고요. 매우 조용히, 조용한 그냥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문도 열어놓지 않았어요. 그 세월호 문제는, 아, 그 두 가지로 해결을 봐야 돼요. 하나는 우선은 진상규명이고요. 어, 무슨, 무슨 이유로, 어, 왜 이런 참사가 일어났는지 아직까지 육 년이 지났는데 밝혀진 게 하나도 없잖아요. 근데 내년에 칠 년 되면 이제 공소시효가 만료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뭐 그 당시에 그 책임져야 되는 권력자들이 지금도 권력의 끄트머리에 앉아있기 때문에, 아, 이게 뭐 자세하게 밝히고 하면은 결국은 자기네가 뭐 감옥에 가든지 어떤 피해를 본단 말이지. 그러니까 결국은 두는 거야, 두는 거. 아, 그리고 공소시효 끝나고 나면은 그때 이제 하는 척 하든지 아니면 해서 진짜를 밝히든지. 아, 두 번째는요. 그 누가 뭐 유가족 되고 싶어 됐나요? 누가 그 피해자가 생존자가 되고 싶어 생존자가 됐나요? 이게 그 뭐 유가족들은 유가족들이 그 무슨 세월호 무슨 충이다 이런 욕 먹고, 생존자들은 그 이 참사에서 벗어난 트라우마 이런 걸 치료해 준다고 뭐 당연히 심리치료라든지 이런 건 다 해야 되겠죠, 당연히. 근데 나머지, 나머지 그 사람들을 지켜보던 우리 일반 시민들, 우리 국민들 있잖아요. 국민들이 그냥 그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게, 어? 그냥 일반, 일반 상황처럼 대해줘야 돼. 그래야지 그 사람들이, 어, 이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자의 삶을 살 수 있, 있게 되어야 하는데, 그러지 않고 뭐 이거 야 너 진짜 그 뭐 니네 뭐 오빠가 아니면 니네 동생이 그 물에 들어 죽었냐? 뭐 아니면은 너도 괜찮니? 니네 집 어떻게 됐니? 돈 많이 받았니? 이런 무슨 말도 안 되는 쓸데없는 관심, 그런 관심 갖지 마세요. 어? 그 사람들은 스스로도, 어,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. 그리고 그걸 극복하려고 스스로 피나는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근데 그걸 뭐 괜히 뭐 걱정해 준다 치고 그냥 너 어떻게 뭐 잘해야지 뭐. 아니 그런 건 얘기 하지 말라니까. 아예 신경을 안 쓰면 돼요. 안 쓰면 돼. 안 쓰면 스스로 극복을 한다고요. 그걸 괜히 나서가지고 뭐 이러려니 저러라느니. 어쨌든 이렇게 두 가지를 우리 사회가 빨리 해결을 해서 지금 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언노말이 노말인 상황이 됐는데 그분들도, 응? 그분들뿐만 아니라 이걸 같은 시대에 겪었던 우리 모든 국민들도 어, 이걸 털어낼 수 있게, 어? 정리할 건 정리하고 극복할 건 극복할 수 있게 서로 노력을 했으면 합니다. 이상입니다.